반가 반가. 예, 항상 드론을 날리고 제가 마을회관 수도가에서 드론 P100 노즐 청소를 꼭 하는데 항상 이렇게 고철이 있더라고요. 고철. 예, 현금화할 수 있는 그런 물건이죠. 고철. 예, 10원짜리가 100원짜리 되고 100원짜리가 1000원짜리 되고 1000원이 10,000원이 되고 10,000원이 더 이상 말 안 할게요. 예. 번호판 가려야지. 예. 시골형 농장주 그 봉고 덤프 여기에 내일 한가득 싣고 소상 고물상으로 팔러 가야겠습니다. 행복하면서 뿌듯하면서 나름 또 재밌네요. 그렇다고요. 예. 저녁 하늘 바이바이.